시작해. 시작했어요. 와, 와. <laughs> 한마디 해주세요. 한마디 해주세요.
인스타 아이디 JW061004 연락 주세요.
와, 좋아요. 좋습니다. 아이고, 벗고 할까? 아유, 덥네요. 아, 웃으니까 뭐 잘못 말했다는데, 아, 나중에 댓글로 남겨주세요. 네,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연락이 오지 않을까 싶네요. 아, 자, 그래서 오늘은 수업 그렇게 길지 않다. 길지 않고 이미 올라간 영상이지만은 그냥 그거 내리고 다시 찍을게요. 아, 약간 마음에 안 들어서. 그래서 우리 사실 중간고사 범위 때까지 해서 별의 진화가 얼추 들어갔죠. 다 나오나요? 다 나와요? 괜찮아요? 네. 그래서 별의 진화를 했는데 이 별의 진화, 오늘 수업은 딱 태양 정도의, 우리가 중간고사까지는 태양 정도 질량을 가진 친구의 별의 진화만 배웠는데 오늘은 태양보다도 질량이 좀 큰 친구들이 어떻게 진화를 하는지 그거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하나 얹어서 그럼 태양보다 질량이 작은 애들은 어떻게 되는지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깨워줘 깨워줘 깨워줘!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안돼 안돼 안돼. 자, 그래서 우리가 별의 진화, 사실 여기에 대한 모든 내용은 앞에 영상들에 이미 있죠. 이미 있고 제가 계속 말씀드렸지만 기말고사는 누적 범위예요. 그러니까 본인이 만약에 이번에 성적이 조금 아쉬웠다, 앞에 있는 모든 영상들 복습하면서 쫓아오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별의 진화, 여기서 기본 배경 지식 같은 경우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조금 중요한 게 이번 시간뿐만 아니라 다음 시간까지 가서 정말 중요한 게 이거예요. 핵융합 반응. 핵융합 반응이 크게 지금까지 우리가 배운 게 이 뒤에도 많은 단계가 있지만, 일단은 수소, 헬륨, 탄소 핵융합 반응까지 가르쳐 드렸죠. 그 다음까지는 사실 뭐 그렇게 디테일하게 외우지 않아도 되는데 포인트는 그거죠. 흐해, 해코, 시네마로 가는 건데 태양은 몇 단계까지 간다? 흐해, 해코 여기까지 갑니다. 2단계까지 가요. 2단계까지. 3단계 간다 못 간다? 못 간다. 그러면은 태양의 중심에는 어떤 것만 남을까요? 탄소랑 산소만 남는다. 이런 거. 그래서 얘네만 남아있는 굉장히 고밀도의 별이 뭐였죠? 백색 왜성이었죠. 이렇게 이런 것들 놓치시면 안 되고 점점 점점 아래 단계로, 즉 level up을 하면 할수록 더 무거운 원소 핵융합 반응이 일어날 때 더 높은 온도가 필요하다는 것. 레벨이 높은 어떤 스킬을 쓰려면 당연히 내 경험치가 높아야겠죠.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맨 처음에 우리가 그래 간단하게 해드릴게. 완전 오랜만이고 또 이제 오랜만이면 안 되는데 중간고사 <laughs> 저번 주에 봤는데. 네, 별과 별 사이 아무것도 없나요? 아니야. 별과 별 사이, 성간, 별과 별 사이 어떤 물질들이 있는데 대부분이 뭐다? 우리가 예상하는 것과 다르게 거의 다 가스, 기체예요. 이건 G2 내용이라서 몰라도 되지만 어쨌든 이게 우주상에, 전 우주상에 고르게 분포하고 있을까요? 아니, 어딘가는 조금 더 밀도가 있고 어딘가는 조금 더 희박하고, 그래서 밀도가 큰 쪽으로 뭉치겠죠. 그럼 어떻게 될까요? 성운이라는 걸 만듭니다. 이 성운은 우리가 G2에서 배울 텐데 G2를 하시는 분들이면은 뭐 굉장히 고온의 저밀도 성운도 있어요. 근데 G1에서 다루는 건 저온의 고밀도, 즉 별이 뭉쳐서 만들어지기 좋은 세팅의 성운만 다룹니다. 그래서 거기를 중심으로 애들이 중력 수축하니까 온도가 어떻게 돼요?
상승합니다. 근데 3차원 공간에서 어떤 물체들이 뭉치니까 고마워요. <laughs> 뭉치니까 뭘로 될까요? 무슨 형체? 구체. 구체를 형치면서 뭉쳐지는데 점점 점점 온도가 높아지다가 1000켈빈이 되면, 표면 온도 1000켈빈이 되면 드디어 가시광출 방출하면서 우리 눈으로 볼 수 있는, 가시광선 영역대로 볼 수 있는 원시별이 된다. 원시별의 에너지원은 뭐였죠? 중력수축 에너지. 다음 시간에 우리가 조금 더 디테일하게 배울 겁니다. 근데 원시별의 주된 에너지원은 중력수축 에너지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수축하니까 온도는 어떻게 돼요? 중력 수축하니까 온도는 상승해. 근데 중력 수축을 하니까 사이즈는 줄어. 어? 온도는 올라가는데 사이즈는 줄어. 그럼 광도는 어떻게 돼요? 사실은 모르는데 중력 수축이 너무 심해서 반지름이 압도적으로 줄어드니까 광도는 어떻게 해야 된다? 오히려 감소하는 경향이 있다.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이는지, 바로 질량에 따른 원시별의 진화 경로를 보여드리는 건데요. 이 그래프가 처음 보는 그래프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X축, Y축 단위인데 사실 X축, Y축 단위 보니까 무슨 그래프랑 똑같죠? HR도 아닙니까? 왜? X축에는 표면 온도 들어있는데 표면 온도 어디로 가면 커져요? 왼쪽으로 가면 커지고, Y축에는 광도가 들어있는데 어디로 가면 커져요? 위로 가면 커지니까 사실 HR도고, 그렇게 생각하고 보니까 왼쪽 위부터 오른쪽 아래로 내려가는 이 분홍색 선이 뭐죠? 주계열성이겠죠. 이렇게 복잡하게 생긴 거 우리가 맨 처음에 어떻게 공부를 시작해야 될까요? 접근을? X축, Y축 단위까지 봤으면 그 다음 접근은 아는 거, 그치, 태양부터. 1M선, 태양부터입니다. 태양이 원래 원시별일 때 여기에 찍히는데 한마디로 요 정도 표면 온도랑 요 정도 광도를 가진 채로 관측이 되는데 애가 시간이 지나면서 이거 연단위에요. 단위 연단위. 10의 3제곱 6제곱 해가지고 한 거의 이 10, 100, 1000만, 10만, 100만 한 100만 년 정도 만에 주계열성에 도달하는데 그 궤적이 어떻게 되죠? 표면 온도가 왼쪽으로 가니까 표면 온도는 높아지고 광도는 감소하고, 이거 아까 배운 거 아니에요? 원시별의 주된 에너지원은 중력 수축 에너지니까 표면 온도는 높아져야 돼. 그러니까 왼쪽으로 가야 돼. 근데 반지름 어떻게 돼요? 미친 듯이 줄니까 광도는 오히려 줄어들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동하는 거. 그러면 우리가 공부해서 배운 거 있잖아요. 얘보다 질량이 큰 거 한번 볼까요? 태양보다 질량이 한 100배 큰 애래. 얘는 어때요? 우리가 배경 지식으로 알고 있는 거. 그렇죠. 금방금방 진행된다는 거. 그래서 10의 4제곱, 즉 1만 년 만에 바로 주계열성에 도달하는 거죠. 그리고 0.1 M선 같은 경우는 질량이 작아. 얘 같은 경우 주계열성으로 가는데 약 1억 년의 시간이 걸립니다. 10의 8제곱만큼. 그래서 요 선이 그냥 주계열성이 아니고 영년 주계열이라 돼 있죠. 그게 뭐냐면 영살 주계열이라는 뜻이에요. 영년, 영살 주계열, 즉 응애나 애기 주계열 이거예요. 그래서 영어로도 실제로 Zero Age Main Sequence라 그러는데 앞 글자 따서 GEMS라고 합니다. GEMS. 네, GEMS. 재밌죠? 죄송합니다. 외울 필요는 없지만, 네, 이렇게 영년 주계열 어려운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왜 그러냐면은 영년 주계열을 나중에 여러분이 복습할 때 그 영원히 지속되는 주계열이라고 완전 말도 안 되게 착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서 영년은 영살이라는 거예요. 영원히 지속되는 년이 아니고 영살 주계열들을 봤더니 질량이 큰 애는 어떻다? 나이가 좀 작다. 왜? 아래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별의 질량이 클수록 진화 속도가 빠르다. 그 말은 수명이 짧다. 우리 공부한 거잖아요. 그래서 만년 만에 바로 주계열성에 왔다가 굉장히 또 빠르게 탈출을 하겠죠. 이에 비해서 질량이 작은 애는 1억 년이나 걸려서 주계열성에 왔다가 훨씬 여유롭게 주계열성을 탈출하겠죠. 이해되지? 그죠? 그래서 사실 우리가 알고 있는 정보를 심플하게 그냥 새로운 그래프로 확인을 할 뿐이다. 제가 노파심에 그냥 하나 말씀드리는데 이거는 종종 사설이라던가 3점에서 좀 치사하게 나올 때 나오는 거예요. 뭐냐면 보라색으로 써놨어요. 그래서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서. 이 Y축과 X축이 사실은 지수 단위잖아요. 그래서 실제 변화량은 우리가 눈으로 보는 그 값이 아니라 실제 데이터 값을 읽어줘야 돼요. 무슨 말이냐면 어떤 친구가 만약에 이만큼의 광도 변화가 있다면 여기서 한 칸이 아래에서 한 칸과 똑같아요? 아니지. 위에서 한 칸은 예를 들면은 만에서 100으로 줄잖아요. 그러니까 100분의 1이 줄는 거지만 실제 절대적으로 변하는 건 9900이 줄는 거죠. 만약에 여기서 이만큼 변했다 치면은 1에서 100분의 1이니까 사실 100분의 1이란 비율이 변한 건 똑같은데 100분의 99라는 절대량은 그만큼밖에 안 변하는 거죠. 이런 걸로 페이크 치는 경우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질량이 큰 친구의 지금 이동 경로를 보면은 어때요? 조금? X축 방위 변화가 조금 더 크게 나타나죠. 즉 표면 온도 증가가 조금 더 크더라. 이에 비해서 질량이 작은 원시별 같은 경우는 주계열성으로 갈 때 무슨 축의 변화가 좀 커요? Y축의 변화가 좀 크더라. 광도 변화가 크더라. 왜요? 저도 몰라요. 묻지 마세요. 그냥 그러려니 관측했더니 그렇다더라라는 것 같아요. 저도 왠지는 잘 모릅니다. 됐죠? 그래서 만약에 어떤 천체가 이만큼 똑같이 떨어졌다고 해서 절대적인 광도량의 감소량이 똑같은 건 아니라는 거죠. 비율은 똑같을 수 있어도 그거 조금 조심하시면 좋겠다. 그렇게 돼가지고 걔가 계속 온도가 올라갑니다. 중력수축 때문에. 그러다가 무슨 온도가 되면? 그치. 중심 핵이 1000만 켈빈 도달하면은 수소핵융합 반응이라는 것이 시작하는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수소핵융합 반응은 수소가 반응물이에요? 생성물이에요? 반응물이죠. 한마디로 얘가 재료고 헬륨이 생성물이야. 그러니까 뭐는 계속 줄어요? 내가 쓰는 수소는 계속 줄고 헬륨은 계속 생길 거라고. 그쵸? 그래서 이런 식으로 되는 게 중심핵에서 일어나는 게 바로 뭐다? 주계열성이다. 그래서 주계열성이라는 친구의 정의가 뭐였죠? 중심핵에서 수소핵융합 반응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괜찮고요. 포인트는 뭐죠? 중심핵이라는 거. 외부에서 일어나는 거 다음 시간쯤부터 배울 거거든요. 아, 조심하셔야 돼. 그거는 주계열성이라고 보기 어렵다. 그리고 어떤 상태에 있다? 정역학적 평형 상태에 있다. 이게 무슨 뜻이죠? 중심으로 들어가려는 중력과 아래가 뜨거우니까 바깥으로 밀려내는 기체 압력 차이의 힘이 있는데 걔네가 어떻다? 평형을 이루고 있다. 그러니까 이 주계열성이라는 별은 어떤 거죠? 굉장히 안정해요, 불안정해요? 안정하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인생의 거의 90%를 주계열성에서 살기 때문에 주계열성에서 머무는 시간을 별의 수명이라 봐도 괜찮은 거 아니에요? 그치? 그렇게 보이는 것들을 우리가 실제 데이터를 좀 볼 겁니다. 수능 특강에 있는 건데요. 당연히 외울 필요 없습니다. 당연히 외울 필요 없는데 보시면은 OB, AF, GKM, 즉 분광형에 따라서 다 로마 숫자는 뭐죠? 5죠. 즉 주계열성인데 표면 온도가 OBAF, GKM에 있는 어떤 친구들인데 이 친구들의 수명을 조사해 봤을 때 확실히 표면 온도가 낮아지면 어때요?
주계열성에서 머무는 시간이 늘어나죠. 우리 알잖아. 어떻게 돼요? 주계열성은 치트키라서 이렇게 표면온도가 낮아지면 어때요? 광도 작아지고 반지름 작아지고 표면온도 작아지고 질량 작아지고, 근데 뭐는 길어져? 수명은 길어지는 거지. 근데 여기 주계열성의 수명이라는 건 주계열성에서 머무는 시간을 얘기를 하는 건데, 제가 아래다가 뭐라 쳐놨냐면 거의 쌤쌤이다. 뭐랑? 별의 수명이랑. 그쵸? 동의하시죠? 왜냐면은 주계열성에서 어차피 인생의 90%를 머무니까 거기서 얼마나 있는지는 결국에는 그 녀석의 최종 생애랑 똑같다라고 봐도 그렇게 무리는 없다. 근데 오지훈 쌤이 하나 외워줬으면 하는 게 있대요. 뭐냐면은 A05 무슨 뜻이죠? 표면 온도가 10,000켈빈, 무슨 색? 백색, 색지수 0, 인 5니까 주계열성이죠. 주계열성의 절대 등급이 대충 플러스 0.5라는 걸 외워야 된다고 합니다. 아직은 왠지 모르겠는데 이 정도로만 외워도 될 것 같아요. 색지수가 A0는 뭐죠? 0. 그러니까 그냥 절대 등급도 0 언저리다 라고 일단은 기억을 합시다. 그래서 왠지는 제가 조금 더 공부를 하면서 왜 그런지는 제가 나중에 문제 풀이할 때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이런 그래프가 이제 주계열성이랑 같이 많이 등장을 하는데 왼쪽 그래프 먼저 봅시다. 새로운 그래프 나왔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X축, Y축 다 내려봐야 되는데 X축에 뭐가 들어있죠? 질량, Y축에는 광도. 주계열성의 특징을 서술할 때 얘기를 하는 건데 우리 이 그래프 안 봐도 알아요. 질량과 광도는 어떻죠? 비례관계라는. 그러니까 점들이 어때요? 뭔가 비례관계로 찍혀 있죠. 어떤 점들이 미친 듯이 찍혔을 때 우리가 뭐부터 시작해야 된다? 아는 거, 즉 뭐? 태양. 그러니까 1, 1, 태양 찍으면 여기 태양이 있다는 거죠. 얘를 기준으로 해서 태양은 절대등급 얼마죠? 플러스 5라는 거 알아요. 그래서 질량이 만약에 커지면 광도는 당연히 커지는 그런 식의 y는 ax꼴 비례 그래프를 그리고 있는데, 만약에 광도가 10의 제곱, 즉 몇 배? 100배 커지면 절대등급은 얼마 감소? 5등급 감소하니까 여긴 대충 절대등급 0짜리 애들이 있을 거고, 한 번 더 해볼까요? 10의 4제곱, 즉 몇 배 밝으면? 10,000배 밝으면은 절대등급이 얼마 떨어져야 돼요? 10등급 떨어져야 되니까 대충 한 마이너스 5등급짜리 애들이 분포를 하고 있을 거다. 오른쪽 그래프, 새로운 그래프입니다. 어떻게 해야 돼요? X축, Y축 단위 봐야 되는데 X축에 뭐죠? 똑같이 질량, Y축인 이번엔 반지름. 우리 이 그래프 안 봐도 안다. 주계열성이라면 어떻죠? 두 개가? 얼추 비례합니다. 그래서 아니나 다를까 Y는 AX 꼴로 그려져 있고요. 뭐부터 시작해야 되죠? 우리 아는 태양부터 시작해야 됩니다. 태양은 질량 1, 반지름이 몇쯤에 찍혀 있는 친구인데 A별, B별 두 개 비교해 볼게요. 질량 누가 더 커요? B별, 아, X축이 더. 반지름 누가 더 커요? 아, B별이 더 커. 그럼 물어볼게. 질량 누가 더 클까? B별. 광도 누가 더 클까? B별. 안 봐도 다 알 수 있다는. 표면도 누가 더 클까? B별. 수명은 누가 더 길까? A별. 이거 조심해야 된다. 이 정도 대답할 수 있으면 되죠? 근데 아, 이걸 지금 할까 말까 고민이 되는데 지금 그냥 하겠습니다. 종종 출제돼서 제가 이걸 좀 추가하려고 영상을 다시 찍는 건데, 별의 질량과 수명을 이제 진짜 그냥 참고, 지금 잠깐 그 집중력 살짝 내려놔도 돼요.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종종 나와서 말을 하는 건데 수특 3점이나 수능 완성 3점이라던가 좀 변태 같은 교육청 문제에서 등장을 합니다. 뭐냐면 외울 필요 전혀 없어요. 데이터를 주고서 여러분이 수식 전개 과정에서 오류가 있나 없냐를 체크할 때 필요한 건데 별의 질량을 large M이라 하고요. 우리가 별의 어떤 수명이 궁금해. T라고 할게요. small t. 광도는 L이라고 해놨는데 우리가 궁금한 건 이 저식을 가지고 별의 수명을 알고 싶은 거야. 얼마나 사는지. 근데 사실 별의 수명이라는 건 심플하게 생각하면은 내가 갖고 있는 최대 연료를 핵융합을 통해서 최대 때우는 시간으로 그 에너지로 나눠주면 연료 소모량으로 나눠주면은 얼마나 때울 수 있는지, 즉 별의 수명이 나오죠. 그치? 내 땔감이 얼마나 있는지를 내가 몇 초당 얼마를 때우는지로 나눠주면 내가 최대 얼마를 살 수 있는지가 나오잖아. 그게 이 식인데요. 가진 연료량은 사실 질량과 거의 비례한다고 생각해도 됩니다. 내가 얼마를 때울 수 있는지 덩치. 연료 소모량은 사실 배웠지. 뭐 광도. 광도의 정의가 뭐였죠? 다시 읽어봐. 시작. 별이 단위 시간 동안 방출한 에너지량. 이게 결국엔 내가 몇 초당 에너지를 때우느냐잖아요. 그래서 내가 궁금한 별의 수명은요, 사실은 가진 연료인 질량을 광도로 나눠주면 돼요. 근데 주계열성, 이건 그냥 몰라도 돼. 주계열성 특인데 보통 광도가 질량의 거의 2.3배에서 3승에서 4승에 비례해요. 그렇대요. 그러면은 지금 이 식을 MM 나눠주면은 절대 질량의 1.3제곱에서 세제곱 분의 1이 수명에 비례한다는 식이 나오거든요. 몰라도 돼. 포인트는 그거죠. 지금 질량이 크면은 M이 크면은 수명이 어떻게 돼요? 줄지. 그래서 사실 이렇게 심플한 전개만으로도 아, 주계열성이 질량이 크면 수명이 짧다라는 거를 증명해낼 수 있다. 요게 종종 3점 문제에서 등장하니까 영상 보시고 다시 복습하세요. 지금 이제는 슬슬 다시 뇌를 가져올 때가 됐어요. 그래서 태양이 100억 살이라는 건데 현재는 50억 살이라는 거. 그래서 100억 살까지 살 수 있는 거를 뒤에서 우리가 계산하는 연습을 해볼 거예요. 요거는 우리가 뒤에서 할 거고 지금 얘는 제가 혹시 몰라서 노파심에 해드린 거다. 어렵진 않죠? 외우는 거 전혀 아닙니다. 외우지 마시고. 근데 중심핵에서 수소핵융합 반응을 하다 보면 어떻게 될까요? 어느 순간 수소를 다 쓰겠죠. 그러면 뭐가 되는 거죠? 중심은 수축하고 외부는 중심은 수축해서 온도가 어떻게 돼? 올라가고. 그러니까 외부는 아 뜨거하면서 벌어지니까 팽창하니까 온도는 떨어지고. 그래가지고 중심은 수축으로 온도 상승, 외곽은 팽창해서 온도 하강하는 적색 거성이 된다. 그러다가 애가 계속해서 이렇게 불안정하기 때문에 맥동을 해요. 커졌다가 작아졌다, 커졌다가 작아졌다. 그래서 맥동 변광성 교육과정 외기 때문에 그렇게 중요하진 않고요. 맥박을 영어로 뭐라 그러죠? 펄스라 그러죠. 펄스. 그래서 트레이서가 궁 쓰면 뭐예요? 펄스건 폭탄이잖아. 삐삐삐 하다 팡 터지잖아요. 그래서 맥동을 하다가 별이 이렇게 그러다가 얘가 불안해지니까 어떻게 되냐면 외부 물질들을 점점 어떻게 되죠? 우주상으로 뿌려집니다. 그게 뭡니까? 행성상 성운이 되는 거고 가운데에 태양 정도의 질량은 어디까지밖에 못 간다고요? 그치. 수소 핵융합, 헬륨 핵융합까지밖에 못하고 탄소 핵융합 해 못해? 못해. 그러니까 중심에 뭐만 있어요? 탄소랑 산소만 남은 채로 있는 얘가 뭐다? 백색 왜성이다. 그래서 중심에 백색 왜성. 얘는 핵융합 반응 더 이상 하지 않고요. 중심에 굉장히 수축해서 밀도가 겁나 높은 친구고 외부에 나간 이 행성상 성운은 사실은 별이었던 건데 얘가 우주 공간을 흩뿌려지면서 다시 뭐가 되는 거죠? 다시 성간물질이 되는 거다. 요게 태양 정도 사이즈인데 우리가 알고 있죠? 이제는 태양보다 큰 친구는 어떻게 되나? 일단 태양보다 작은 친구는 어떻게 되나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여기다가 제가 적어놨는데 여기 보라색에 작게. 태양보다 작으면요. 성간물질이 뭉쳐서 성운이 됐다가 원시별이 됐는데 1000만 켈빈이 돼야 되잖아. 그게 못 되고 그냥 사라지는 게 갈색 왜성이라는 친구가 있어요. 몰라도 돼. 그냥 그러려니. 그래서 이거 당연히 안 외워도 돼요. 태양보다 0.08배보다 작은 별이라면 중심부에서 애초에 수소핵융합 반응을 하는 1000만 켈빈에 도달을 못합니다. 그래서 주계열성이 못 되는 갈색 왜성이다. 참고만 하시면 된다. 자, 한 페이지, 한 페이지! 일어나! 이제 여기까지가 복습이었고 이제 진도는 이거 하나예요. 진도 진짜 금방 끝나요. 만약에 그렇다면 방금 별이 태양보다 작은 것도 해드렸어. 태양 사이즈는 당연히 외워야 되고 태양보다 작은 거는 갈색 왜성 참고만 하시고 태양보다 큰 친구는 어떻게 되는지 외워야 됩니다. 잘 봐요, 잘 봐. 자, 태양보다 크면은 진화 과정 자체가 달라질 게 전혀 없습니다. 주계열성까지는. 단 하나만 빼고 뭐? 속도가 빠르다. 그래서 이게 아까 어디서 나타난 거죠? GEMS 이 그래프에서 나오잖아요. 태양은 대충 한 10의 8제곱승 년이 필요한데 질량이 크면 어때요? 10의 4제곱승 만년 만에 가는 굉장히 진화 속도가 빠르다라는 거. 바꿔 말하면 수명이 굉장히 작다라는 거. 그래서 굉장히 빠르게 진행하고 적색 거성 정도가 아니라 얘는 뭐가 될까요? 그치, 초거성. 더 사이즈가 큰 초거성이 됩니다. 이 친구의 단면을 보면 이러한 양파 껍질 구조라는 구조를 갖고 있는데요. 이거 통합과학에서 배우나요? 배워요? 아, 안 배워요? 배워요, 안 배워요? 이 양파 껍질 구조가 지원에선 굉장히 중요하고 다음 시간 정도에 되게 열심히 공부를 할 거예요. 근데 이건 지금 외워. 이건 지금 외워. 질량이 큰 별은 아까 우리가 태양은 몇 단계까지 핵융합밖에 못한다 그랬죠? 수소 핵융합, 헬륨 핵융합에서 멈춘다 그랬잖아. 근데 질량이 크면은 그 다음 단계 할 수 있을까 없을까? 있어요. 뭐 탄소 핵융합 드르르 할 수 있어요. 근데 최종적으로 만들어내는 최종 단계는 뭘까요? 철까지밖에 못 만들어. 이거 지금 외워. 뭐까지밖에 못 만든다? 철. 한마디로 별이라는 화로 속에서 만들 수 있는 제일 무거운 원소는 뭐다? 철이다. 지금 외워. 지금. 근데 이 친구가 만약에 중심부에 철까지 만들어내면 철 핵융합 반응을 한다 못한다? 못한다. 못한다. 그러니까 어떻게 될까요? 더 이상 바깥으로 밀어내는 기체압에 의한 차가 없지. 그러니까 뭐만 일어날까? 중력만 있으니까 어떻게 될까? 수축만 일어나요. 그러니까 계속 수축만 하니까 어떨까? 굉장히 불안정해서 어느 순간 빵 터집니다. 그게 뭐예요? 바로 슈퍼노바라고 하는 초신성 폭발이다.
이게 바로 초신성 폭발이고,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이 당시에 굉장히 엄청난 양의 에너지, 우리가 인위적으로 만들 수 없는 에너지를 만들면서 철보다 무거운 원소를 이때 만드는 거예요. 어? 선생님 저 지금 주변에 뭐 저 오펜하이머 봤거든요. 거기 막 우라늄, 플루토늄, 토륨 이렇게 막 철보다 무거운 원소들 있는데 저 화학 시간에 배웠거든요. 철보다 무거운 원소들 있는데 걔는 어디서 만들어져요? 걔네는 별에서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싹 다 어디서? 초신성 폭발에서 만들어진 거예요. 아시겠죠? 일어나 일어나! 왜 이렇게 정신 못 차려? 네. 그래서 철보다 무거운 원소는 다 어디서 만들어진 거다? 초신성 폭발 같은 굉장히 엄청난 액션에서 만들어지는 거다. 그래서 이렇게 돼서 철보다 무거운 원소들은 다시 어떻게 될까요? 다시 돌아가서 성간물질. 괜찮죠? 근데 이 중심부에 있는 별이 이제 어느 정도 밀도냐, 어느 정도 질량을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계속 수축을 해서 밀도가 커지는데, 만약에 태양 질량보다 한 8배 정도 크거나 25배 정도 작으면, 한마디로 태양보다 크긴 큰데 압도적으로 크진 않은 거죠. 그러면 뭐가 되냐면 중성자별이라는 게 돼요. 중성자별이 뭐냐면은 밀도가 엄청 커서 중성자로 구성된 별이야. 왜 그게 가능하냐면요. 우리 이 알고 있죠? 원자 구조? 가운데 원자 핵이 있고 전자가 돌잖아. 근데 밀도가 너무 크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 얘가 이 궤도를 유지하지 못하고 들어가가지고 양성자랑 만나, 전자가. 그래서 중성자가 돼요. 그 정도로 밀도가 커서 중성자별이라는 거예요. 얘보다도 밀도가 크잖아요? 그럼 뭐가 되는 거야? 블랙홀. 사실은 빛이라는 게 나올 수 있으려면 광자가 움직이는 게 빛이 움직이는 거잖아요. 근데 이 정도로 밀도가 크면 광자가 아예 탈출을 못합니다. 그래서 블랙홀. 시공간을 그냥 아주 휘어버리는 거죠. 됐죠? 그래서 사실은 어려운 내용은 아닌데 굉장히 여러분들이 복습을 잘 해주셔야 되는 거다. 이거는 제가 노파심에 제가 적은 거예요. 노파심. 딱 진짜 진도 거의 안 남았어요. 이 숫자들에 질려서 공부를 포기하시지 않길 바랍니다. 교통 정리해드리면 이 숫자들은 여러분이 수능 직전 한 2주 전에 외우고 가야 될 거. 근데 지금 외울 필요가 전혀 없는 거. 아시겠어요? 이 숫자들은 뭐냐면은 교학사라던가 특정 교과서에도 등장을 하고 사설 문제집에는 다 등장하고 그리고 EBS에서도 종종 등장을 해서 넣어놓은 것일 뿐 지금 외울 거는 아니다. 포인트는 그거예요. 우리가 별의 질량이 태양만 하면 뭐가 되죠? 백색왜성. 한 조금 크면은 중성자별, 엄청 크면은 블랙홀인데 그거를 그냥 학자들이 연구해서 어느 정도 바운더리 안에 있으면, 경계값 안에 있으면 이렇게 된다를 연구한 것뿐이에요. 지금 외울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 그래서 이 왼쪽 여러분 복습할 때 헷갈려? 왼쪽은요 별 자체의 질량이고 오른쪽은요 별의 핵질량이에요. 그래서 왼쪽 보실게요. 만약에 별 자체가 태양보다 0.08배에서 8배 이 정도 사이즈면 뭐가 된다? 백색왜성. 만약에 질량이 8배보다 크고 25배보다 작으면 중성자별, 25배보다 아싸리 더 크면 블랙홀이 된다. 만약에 아까 앞에 나왔지만은 만약에 0.08배보다 작으면 뭐 갈색 왜성이라는 게 되는데 교육과정 왜 다 몰라 된다. 자, 별의 중심 핵만 떼놓고 얘기를 해볼게요. 핵 자체가 이거 M선이 태양 질량이거든요. 태양 질량 핵만 떼놓고 봤는데 그 핵이 태양 질량보다 한 1.4배보다 작아. 그럼 뭐가 된다? 백색 왜성이 된다는 뜻이고, 핵만 떼놓고 봤는데 그게 태양보다 1.4배 크고 혹은 3배까지 크면은 걔가 뭐다? 중성자 별이다. 와, 핵만 떼놓고 봤는데 애가 태양 질량의 3배 이상이야. 뭐다? 블랙홀이다. 그냥 이렇게 참고하시면 된다.
그니까 신경 안 써도 됩니다. 그냥 그러려니 해도 되니까 지금은 어떻게만 기억하면 돼요? 태양과 비슷하면 뭐? 아, 백색 왜성. 태양보다 좀 크면 중성자별. 태양보다 엄청 크면 블랙홀. 이렇게만 기억하시고 넘어가셔라. 자, 원래 수업은 여기까지인데 제가 이 자료 하나를 가져왔습니다. 사실은 이게 굉장히 전공 자료인데 아까 여러분들이 공부할 때 한 번쯤 Y를 했을 뭐냐면 아까 우리 별이라는 화로 속에서는 최대 뭐까지 만들 수 있다 그랬죠? 철! 뭐까지? 철! 그럼 왜 하필이면 철까지밖에 못 만드느냐에 대한 질문이 항상 들어와서 그거에 대한 설명을 하기 위해서 제가 전공 자료 하나 가져온 건데 이 그래프 하나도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대학교 가서 제일 중요한 능력이 지구과학에서 얻어가야 될 게 뭐냐면 우리가 항상 새로운 그래프 나오면 어떻게 했어요? X축, Y축 단위 보고 그 다음에 뭐 어떻게 했어요? 우리가 아는 거부터 시작했잖아. 그거 여러분들이 대학교 가서 논문 보고 대학 전공 교재 보고 할 때 똑같아. 새로운 그래프 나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X축, Y축 단위 보고 그 다음에 내가 아는 거부터 시작. 지금 새로운 그래프 나왔습니다. X축에 뭐라 써있죠? 매스 넘버, 질량수라 돼 있습니다. 질량수가 뭐냐면 양성자 더하기 중성자 한 거죠. 그래서 대충 원자 번호라고 생각하셔도 되고 Y축에 뭐라 돼 있냐면은 average binding energy per nucleon이라 돼 있는데 per nucleon, 핵자, 당, average binding energy, 평균 결합 에너지라는 뜻이에요. 우리 화학 시간 아니니까 심플하게 해석해드리면 얘가 얼마만큼의 에너지 레벨을 갖고 있느냐 한마디로 그냥 레벨이라 생각하면 돼. 그러면은 이 레벨 중에 누가 제일 레벨이 높아요? 철이 제일 높은 위치에 있죠. 그래서 생각을 해보세요. 철보다도 원자 번호가 낮은 수해리베, 붕탄질산, 플레나마, 알규인황, 염화크카 그런 애들 있잖아요. 걔네들을 level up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지네끼리 원자 번호가 커지는 쪽으로 가야지 에너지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철보다 작은 애들은 지네끼리 부딪히면서 핵 융합을 해야 에너지가 올라가요. 오케이? 근데 철 이후로부터는 철들끼리 부딪혀서 에너지를 만들면 어떻게 돼 오히려? 내가 레벨이 떨어지죠. 그러면은 자연은 떼를 써 안 써? 안 쓴다고. 더 이상 철핵에서 철핵융합 반응을 해서 내가 레벨이 떨어지는 짓을 할 이유가 있다 없다? 없다. 그러니까 철 상태에서 멈추고 수축하다가 터지는 게 초신성 폭발. 근데 우리가 배운 건 뭐죠? 아, 우리가 그 오펜하이머에서 봤던 거는 플루토늄 폭탄, 우라늄 폭탄이지. 걔네는 질량수가 엄청 크죠. 걔네들은 여기 있기 때문에 오히려 깨지면서 에너지가 올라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핵 분열이 일어나서 오히려 에너지를 생성한 핵폭탄 같은 경우는 이쪽 라인에서 점점 깨지면서 철로 가까워지는 거죠. 이해되시죠? 그래서 자연적으로는 별이라는 화로 속에서는 최대 자연적인 핵 융합을 통해서는 철까지밖에 못 만들어지나 강제적으로 고온 고압 상태에 말도 안 되는 초신성 폭발 세팅을 주면 그때는 에너지가 감소하더라도 지네끼리 꼬라박아서 더 큰 질량인 철 이후에 무거운 원소를 생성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네. 사실은 여기까지 이해가 안 됐다. 그럼 뭐만 기억하면 돼요? 별 중심에서 뭐까지밖에 못 만든다? 철까지밖에 못 만든다. 초신성 폭발 일어나면은 철보다 무거운 거 만든다. 만 기억하고 넘어가도 됩니다. 그래서 오늘 수업은 딱 깔끔하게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했습니다. 빠빠. 어이, 재우 한마디? 재우 지금 할 말 있대요. 재우 할 말 있대요.
아이디를 다시 말해줘야 되는데. 아, 아이디 빨리 빨리. 아이디 빨리. <laughs> 자,
아, 아이디 정정하겠습니다. LEEJAE1004 언제든 연락 주십시오.
<laughs> 고생하셨습니다.